퍼핑빌리 도착했어요. 줄 서러 갑니다. 와, 사람 많다. 이렇게 사람들이 다 끝에 매달려 있습니다. 저희 열차는 사람이 좀 많아요. 열차 출발. 예. 우와, 이 차는 왜 이러고 있지? <laughs> 안녕. 안녕. <laughs> 숲으로 들어섰어. 우와.
그치? 와, 연기 엄청나.
우와. 중간에 이렇게 잠깐 정차했다가 다시 떠나는 것 같아요. 뿡뿡.
그래, 밖에서 찍어야지.
저희는 레이크사이드에 내렸습니다. 너무 예쁘다.
On the platform at about 10 past 4. 이런 것도 보고 가요. 저희는 사사프라스 마을 도착했어요. 여기도 되게 작고 예쁜 약간 로라 마을 분위기의 마을인 것 같은데 여기서 간단하게 밥을 먹으라고 하셔가지고 저희는 여기 추천받은 샌드위치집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벤지스 여기라고 했어요.
One flat white and one long black in ice, please.
Perfect. In ice.
And one Reuben sandwich.
이렇게 샌드위치 종류가 많아요. 제가 시킨 건 루벤 샌드위치. 난 루벤 샌드위치 나왔습니다. 여기 flat white도 꽤 맛있어요. 드셔보시죠, 선생님. 치즈랑 햄이랑 sauerkraut랑. 우와, 맛있게 생겼다. 치즈랑. 맛있는걸? 오빠가 컨디션이 별로 안 좋을 때 보이는 양상을 좀 보이는 것 같아. 이건 시나몬 롤. <clears throat> 얘도 맛있게 생겼죠. 따뜻하게 구워가지고 냄새가 아주 좋아. 맛이 없을 수도 있겠다. 바꿔 먹을까?
그거 먹고 싶어.
<laughs> 기차 오고 있는 거. 신기하다.
<laughs> 세트 같다.
그치? 여기 장난감? 인형 가게도 있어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약간 미국
Puppet이다, puppet.
그 막 드라마에서 아니 그게서 어.
깡깡깡깡깡 이렇게 말하는 애들, 그치? 토끼.
어, 코알라 진짜 코알라 같아. 이거 봐.
눈이 좀 무서운데?
아.
이런 곰 왠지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름도 있어. 오렐리아. 뭐지? 귀여워. 그리고 발이랑 손이 움직이는 이런 친구들도 있어. 안아줄 수 있어. 나 팜팔스. 돼지다. 귀여워. 나.
<laughs> 근데 이제 한국에도 들어왔더라고요. 위에 엄청 많았어요, 이 친구들.
얘네 진짜 많이 봤는데. 이런 느낌 애들.
재밌는 가게입니다.
우와, 나 비행기도 좋아하는데.
여기 너무 예쁘죠?
우와, 이거.
너무 귀여운 컵들이 많아요. 이거 우리 엄마 커피잔으로 딱일 것 같은데. 여기 이렇게 티도 많아요. 와, 티도 진짜 예쁘다. 와, 얘 티 우리는 거 너무 귀엽다. 움파룸파다. 코알라도 있고, 움파룸.
어디? 아.
움파룸파.
와, 이거 너무 이거 봐. 이런 거 봐.
코알라 귀여워.
빨리 봐.
귀엽다. 어머, 허리가 진짜 길어. 귀엽다. <laughs>
진짜 신기하다.
갑자기 옵니다, 이 친구들.
진짜 한 마리만 있으면 오네.
<gasps>
나는 여기 어깨 앉혀봐야 되겠다. 자,
나도.
아니 그냥 이렇게 손으로 대서 갖다 주면 돼.
일로 와.
이렇게 그러면은 가서
아이, 귀여워.
오, 무서워라.
아우 아파.
뭐야?
오빠 위로해야 애가 올라오지. 오빠 서봐, 서봐.
여기 위로 올라와줘.
나 내 것도 먹을래? 내 것도 먹을 거야?
올라올 리가 없나? 한번 만져도 돼?
잠깐만, 잠깐만, 언니, 잠깐만, 얘가 내 등 탔어.
아, 아이, 아파.
아이, 아파.
아이, 귀여워. 진짜 귀여워.
나 좀 보여줘. 우와.
그렇지, 그렇지.
<laughs> 여기도 왔어.
넘어진다.
아니야, 괜찮아. 많이 먹었어? 다 줬어?
아니, 아직 있어.
아, 왜 그래?
바다야, 이리 와.
<laughs> 나갔어. 네. 발가락이 좀 특이해.
저희가 캥거루 탐험 나온 여기는 검은색 오리들이 많아요.
애들이 기본적으로 물에 그냥 떠 있다.
신기하다. 응.
네, 얘네 눈이 좀 빨개요. 눈 아이섀도우 한 것처럼. 보이시나요? 어떤 우리 종인지 좀 찾아봐야 되겠어. 저희는 이런 풀숲을 지나서 캥거루 집으로 급습하러 가고 있습니다. 이런 풀숲을 계속 헤치고 지나가고 있어요. 이렇게 저기 캥거루가 있어요.
진짜 어이없어. 저기 아직 안 가고 있어, 쟤도.
저기도 있다.
되게 작아.
귀여워.
콩콩 간다.
아, 저기 있다, 저기.
귀여워, 쟤는. 그래, 괜찮아.
따라오신 거 아니에요?
콩콩콩 간다. 와, 진짜 야생이다.
저 앞에 또 있어.
쟤는 되게 큰 거 같아.
진짜 크다. 어머, 얘 진짜 크다.
아, 여기 캥거루가 많네.
네, 여기 서식지라고 제가 말씀드린 여기는
얘 너무 큰데? 어머. 오.
진짜 신기하다.
애들이 뭔가 좀 도망가는 것 같다.
도망간다. 같이 간다.
동물원에서 이만큼 큰 게
너무 예쁘다.
쉽지가 않아요.
쟤 진짜 크다.
마지막 보시고요. 그럼 이쪽으로 나가겠습니다. 꼭 보세요, 천천히.
4마리나 있어.
와, 캥거루 가족이야.
그치, 여기 가족이지.
응.
엄청 많네. 하나, 둘.
이렇게 캥거루 먹이를 받아가지고 입장하고 있습니다.
이거 다른 애들은 먹나? 우와.
냄새가 너무 난다. You smell bad. Hey. 이 캥거루는 알비노인데 자고 있어요.
먹이도 안 먹나 봐.
배가 들썩들썩해. 안녕?
캥거루 안녕. 자, 한번 만져도 되니?
만져봐. 밥에 관심이 하나도 없네, 얘들은. 여기 캥거루가 다 모여서 누워있어요, 얘네들.
여기 다리가 엄청나. <laughs>
벗기기에 성공했어?
근데 얘네들이 막 허겁지겁 못 먹는다.
아,
되게 천천히 먹네.
진짜 귀엽다.
캥거루야, 이게 맛있니? 먹어. 나 너 좀 쓰다듬어도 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laughs> 싫거든 이란다.
<laughs> 아, 그거 간지러? 아, 그래. <laughs> 아, 진짜.
어머, 진짜 익숙가에 늠름이 있는 캥거루. 물에 뭐가 있나? 뭐야?
진짜 팔자 좋다네, 애들.
당나귀 같아. 어?
간지러.
간지러서 긁는 캥거루. 진짜 귀엽다. 쟨 지금 아가가 있어요, 배에. 여기 보이시나요? 배에 아가 주머니.
내가 긁어줄게.
아유, 시원해. 쿼카 여기 있어요. 선생님 밥 주러 오셨나 보다. 진짜 귀엽지 않나요? 뭔가를 들고 열심히 먹는 쿼카. 쟨 당근이다.
당근 확실해.
그치? 귀여워. 이제 네 마리 신나서 같이 밥 먹기 시작합니다.
쟤는 잘 안 보여.
진짜 귀엽네.
아니, 쟤는 잘 못 먹는다.
조그만해.
어, 커.
좀 비켜봐 이런다. 자고 있는 얘는 얼굴이 아주 잘 보이게 주무시고 있는 코알라입니다. 지금 다 낮잠 타임인가 봐요. 애들 다 자고 있어요.
진짜 귀여워. 캥거루야, 밥 먹어. 그게 그 간지럽게 만드는 거야. 하지 마.
아, 여기 있다. 아, 이제 가네.
주머니가 무겁다.
무겁다. 볼장 다 봤어? 볼장 다 봤대. <laughs> 야, 두 컵을 먹었어. <laughs>
얘는 웜뱃이에요. 인형을 괴롭히고 있습니다.
뭐다, 얘.
<laughs> 진짜 많이 준다. Thank you. 코메. 저희는 여기 바닷가에 피쉬앤칩 먹으러 왔습니다. 저희가 최근에 먹었던 데 되게 맛있었는데 기억나시나요? 어디였는지?
근데 참 피쉬앤칩이라고 그래.
뉴질랜드 Fish and chips.
피쉬앤칩스네.
Oh my.
저희 이렇게 view 좋은 안쪽에 앉았고요. 이렇게 시켰습니다. Fish and chips and 샐러드 시켰고, 토마토가 별도라 그래서 토마토 케첩 별도라 그래서 시켰고, calamari ring도 시켰어요. 코크 제로도 시켰습니다. 짠! 저희가 주문한 샐러드랑 fish and chips, calamari ring 나왔습니다. 진짜 맛있겠다. 엄청 커다래요. 그리고 레몬도 신나게 뿌려줍니다. 아, 진짜 맛있겠다. 일단 혈당 스파이크 이슈 있으니 야채 먼저. 오이. 뭐 왜 이렇게 타워? 금방 튀긴 것 같죠? 맛있어. 이거? 이렇게 잘라줘. 우와. 진짜 맛있겠다. 먹어볼게요.
맛있다.
맛있다.
고기가 엄청 쫄깃쫄깃하네. 날라갔어.
여기 부둣가 갈매기만 엄청 많고 매우 평화롭습니다. 저기서 친구들이 갈매기를 조련하면서 놀고 있어요. 피시앤칩스에서 남은 chips를 가지고 오면 애들한테 슈퍼스타가 될 수 있습니다. 물빛이 반짝반짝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기 저희 펠리컨 있는 곳들에도 왔어요. 너무 신기하다. 혼자 떠나간다. 너네 안 오냐? 난 간다.
내가 다 날려보낸 것 같아.
잘했어. 펠리컨 봐요.
야, 날리는 거 약간 장관이었지.
응.
안녕. 저희 지금 여기 아가 펭귄 둥지 보러 왔는데 여기 진짜 멋있어요. 여기도 조그맣게 여기도 있나.
펭귄 맞는 건 없어, 근데 펭귄은.
둥지는 맞는데 펭귄이
펭귄이 출타했어.
없다. 둥지를 찾자. 펭귄 둥지인데 펭귄 있는 것 같아요. 여기가 호주의 최남단이라고 합니다. 바람 진짜 많이 불죠. 저희는 이렇게 다시 올라갑니다. 옆에는 이렇게 멋있어요. 그치만 펭귄 굴이 좀 더 흥미롭기 때문에 펭귄 굴을 찾아서 다시 가고 있어요.
그냥 추운가 봐.
움직인다. 어제 2090마리, 오늘 8시에 온대요.
네?
여기 펭귄 센터 너무 귀여워요. 저희 이렇게 들고 갑니다. 얘네 귀엽게 생겼다. 봤어?
이게 나 저 펭귄 옷 입혀놓은 거 귀여운데?
귀여운데? 맞아, 나도 그거 귀여워. 얘 진짜 귀여워.
근데 진짜 눈이 이렇게 생겼어.
그치? 귀여워. 얘도 너무 귀엽다. 황제 펭귄? 얘 너무 리얼하게 생겼다.
아니, 눈이 근데 좀. 아, 얘가 이쁘게 생겼네. 예. 황제 펭귄.
아, 예쁘게 생겼다.
얘도 꽤 귀여운데요?
얘가 얘로 하자.
슈.
아니, 근데 눈이 이렇게 생기면 안 될 것 같아.
그러네.
이렇게 생겨야 돼. 단추같이.
아, 눈이 이렇게 생긴 게 예쁘네. 얘네 뭐야? 얘 왜 이렇게 뚱뚱해? 펭귄 퍼레이드 오스트레일리아. 펭귄 엄청 뚱뚱하지? 저 옷 입은 펭귄이다. 옷 입은 펭귄.
여기 본 펭귄. 이거 진짜 귀엽다.
눈이.
이거 너무 귀엽다.
아, 눈이 좀
<laughs> 어때, 느낌이?
별로야.
이야, 너무 예뻐요. 여기로 펭귄들이 이제 오나 봐요. 근데 여기가 제너럴 빌딩이니까 어디가
Please be kind to each other and look after.
얘네들이 자고 집에 펭귄들 퇴근길. 간다. 집 찾아간다 이제. 집에 간다. 펭귄 퇴근길. 잠깐만, 잠깐만.
그렇죠.
귀여워. 집에 간다.